랜선 간염이 가능한 거였고.
아, 개쩌네.
아 그리고 어제 어제 종훈이 모기 어쩌고저쩌고 그래서 존나 깃돌로도 신경 쓰고 안, 안 걸고 있었는데 어제 컴 끄니까 모기가 윙. <laughs>
모기 존나 많아.
<laughs>
지금 딱 모기철이거든.
아 족같아가지고 씨발.
지금 이제 모기철이야 딱.
내가 보기에, 내가 보기에 종훈이가 그 랜선으로 뭐 날리는 것 같다, 너한테야.
야, 미- 미안하다. 내가 한, 내가 어제 세 마리 잡았는데 몇 마리 못 잡았나 보다.
나 모기 나 어제 못 잡았어.
어, 못 잡았어.
좀 더 노력했었어야지. 어이?
예, 못, 못 잡아서 걸로 갔나 보다, 야.
못 잡고 그냥 잤어.
야, 모기장 사. 나 모기장 사서 그냥 편하게 자, 그냥. 모기장이 짱이야. 어, 나 잘못 찍었다, 스킬.
침대 위에?
조졌다.
모기장을 따로 따로 치는 거야? 밖에 치는 게 아니고?
어, 따로 치는 거야. 그냥 내 일 인용 모기장 해서 침대 위에 치던가. 이거 치잖아?
음.
난 이거 산 이후로 모기를 잡을 생각을 안 해. 어차피 이 새끼들 난 못 물거든.
그것도 나쁘지 않네.
어. 이 새끼 잘, 이 새끼 잘 때만 나오잖아.
일 인용 모기장. 그러니까.
어.
아.
근데 그 모기장 안에 있어 같이 들어가 있었던 거임.
어, 닫고 잘 닫아야지, 그러니까.
그거는 어쩔 수 없지.
문단, 근데 문단속을 잘해야 돼, 그거는.
음.
그니까 우물장의 문단속.
저 안에서, 안에서 두 마리 잡았어. 어, 어.
<laughs>
아니, 잠자리 문단속 잘해야 되는 그거.
관리를 잘해야 되는군요. 아. 음, 지지부진하면은 라면 한
너 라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불고 있다며.
음. 지금 거의 일 점 오 배 됐음.
<laughs> 야,
와, 씨, 야.
배고픈데 잘 됐다, 야.
이거 뭐임?
지금 면이 면이 더 많아 지금. 와.
배고픈데 잘 됐네.
음. 아주 그냥 끄득끄득해.
그거 우동 아닌 거야.
김치 사발면을 이렇게 배부르게 먹은 적은 난 처음이다, 야.
컵라면에다가 물 넣어놔.
근데 컵라면 진짜 육개장 미만 잡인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컵라면은.
안 돼. 난 내 내 학교 생활은 컵라면 저 김치 사발면과 함께 했다고.
컵라면.
아, 그래? 아니, 취향이지.
음.
난 개인적으로 육개장이 제일 맛있다고 생각했어, 컵라면은.
아, 육개장 개꿀맛이지.
우리 기숙사에 저거 무엇이냐 자판기가 김치 사발면밖에 없었어. 꽤 정도 맛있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 어, 잡는구나.
도망가 버리시면
도망가면 머리채 붙들고 잡아야지.
트롤 마을이다. 트롤 마을 스킬 연 뭐냐 스킬 연계 쌉 가능임.
하지만 붕대가 안 맞는다면?
응. 아 이거 왜 맞냐 이거.
일단 밀고. 좆됐고.
이를 큰다.
좆됐어요.
투원 일인데 이렐이 큰다.
괜찮아. 내가 발목 붙잡으면 되지 뭐. 증사 갈게 증사.
너만 죽인다. 아이고.
어, 어쨌든 이래는 잡겠지. 랜더 실드? 아,
엄마 아프겠다.
아, 나도 저녁 저기 라면이나 먹을까?
아이고, 좋네.
왜 라면이 있냐?
있지?
쟤, 쟤 뭐 어디 뭐 저기 분쟁 지역에 살아?
라면은 있니? 아유, 저 이제 안타까운 곳에서 살잖아.
라, 라면은 있니, 씨.
홍갈이라고. 홍글인지 홍갈인지. 아유, 불쌍해가지고 눈물이 앞을 가린다 야.
어, 어떡해. 밥은 먹고 다니니?
어, 어떡해.
육렙이
없어요. <laughs> 밥이 뭐죠?
어?
그거 보니까 거기서 밥을 먹어?
육렙이.
밥이 있나? 거기 주식이 밥? 아, 밥인가? 모르겠다.
아, 씨발.
주식이 빵이라고 하는데 사실 크게 그게 없어요. 이것저것 다들
아, 이게 왜 미니언이 많냐?
잡식이군.
먹을 거 먹더라. 음, 감자?
역시 인간은 잡식이야.
앞으로 빼자.
밀가루? 뭐.
좆됐다. 어, 육 렙 케일이 저렇게 앞으로 밀고 나와? 너무한데? 런들 런들 형. 컵라면 양이 줄어들지 않아. 왜지? <laughs> 아, 나 미치겠네. 빨리 먹어야 되는데. 여기가 널 말이다. 어, 칠 대 사구나. 우리 완전 지고 있네. 누가 저렇게 킬을 먹었니? 난리.
어.
어,
뭘 하면 네 번이나 죽냐.
오케이. 뭐 죽을만 하지 뭐.
이달리가 씨발 아예 뭐 그냥 들어와서 딜할 생각을 전혀 안 하네.
음.
아, 야, 일단 못하겠네.
아, 이게
게임하다 갑자기 베이님 접속이 종료되었습니다 이러는 거 아니야?
어,
어, 속이 종료될 리는 없어.
음.
말이 없었을 뿐이지.
말을 안 할 수가 있지.
<laughs> 갑자기 갑자기 쿵 하는 소리와 함께 이제 갑자기 안 움직이면 이제 큰일 난 거지 이제.
아. 야, 빨리 빨리 전화해. <laughs> 내가 너무 재고 있나 지금?
아니, 딱히?
나의 나의 목둔을 빨리 저거 무엇이냐 어? 키로 해야 되는데. 목둔? 헛! 와우!
아, 퍽.
나이스 방생. 이거지? 응? 그거 살려줬는데 굳이 거길 가야 되겠어? 음.
저는 목숨을 소중히 하지 않았어요.
아하. 이런.
어, 오지 마세요, 시장. 왜, 왜, 왜 와, 왜 와.
여호. 어호이. 아이고, 이걸 밀었, 잘못해서 밀었네. 아, 맞을 뻔했는데. 눈덩이.
양이 공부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메모리.
오, 쉣.
오우. 공은 좋은데 인원수가 너무 음. 약하디 약한 원딜들만 있어서.
아, 위에 있었다, 미안. 위를 먼저 썼어야 된다. 같이 썼어야 된다.
무무형, 무무형 그냥 빼지? 무무형.
<laughs> 무비형 자신감 웃짐.
저 아무무 누구요?
무무형.
몰라. 히스토리의 십일 일? 뭐 어떻게 해야 돼?
뭘로?
아무무는, 아무무는 멈추지 않아, 보이.
어.
아무무는 붕대를 맞추지 못해, 보이.
아, 무무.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던지는 거야?
어우.
왜 그러는 거야?
<clears throat>
얘들아, 야메로. 뭐 야메룬다.
솔직히 앞라인만 든든했으면 됐는데.
안 든든해.
아무무가 에이피가 저것만 해줬으면 됐는데. 근데 없잖아. 니네 앞라인 지금 누, 누구인 듯. 없잖아.
마오카이 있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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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도 뭐 저렇게 뒤져주니까 뭐.
뭐 야메룬다. 어, 고양이 소집. 고양이? 고양이?
아, 좀 없었네.
안 돼.
아, 이게 있는 줄 알아.
이렐한테 터지고 있었던. 뭐 야메룬다. 근데 진짜 오지게 킬 못 먹는다. 괜찮아. 딴 애들한테 들어가야지. 꼭. 아, 오, 나이스. 제리가 캐리 하겠네. 벌써 팔 킬이네.
음.
어허?
대리가 캐리해야 되네.
어? 어? 좋은 단백질원이다. 아이고, 아이오니아가 불렀어.
아, 여기, 여기도 맞네, 여기도. 어허.
어잉? 와우. 완전 재밌어.
네가 타워 어그로 나 맞아줘야 돼. 어.
아이고.
먹어야지 뭐. 어그로 끌다 가는 거요.
아, 니달리, 하필 니달리에서 죽었네. 니달리 죽으면 안 되는데. 최악이다, 야.
제압킬 들어갔고요. 아, 이제 진짜 다 먹었다. 뭐 가야 되냐? 나 중사 간다고 그랬지.
김치, 김치.
네?
다 먹어서 밥 말아 먹어야지, 이제. <laughs> 아니야?
<laughs> 인정. <laughs>
어? 난 그렇게 알고 있는데.
아 근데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었어. 아 나의 나의 환상적인 목둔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맞냐?
응.
맞냐고.
존나 멋있었어.
아 나의 환상적인 목둔. 아. 아 쏘리. 이걸 절로 까버리네. 얘 어디까지 가냐? 뭐하냐?
네가 이 대일이야.
나 트런드랄 진다에 한 표?
우와!
어 그렇지. 쌍타는 못 이기거든.
어, 저거 못 잡았네?
그 억제기 좀 깨요.
끼고 이 대일이야.
아니면 뒤에 이리를 잡든지. 아이고 둘 다 못했어.
못 깨지.
더블 맞을 줄 알았는데 안 맞았어.
기다리자. 이거 이거 사고 가자.
그게 나을 듯.
음. 뭐 이렐한테 걸려고 그랬는데 야 얘, 얘한테 걸어야겠다 야. 그 타칭. 아이고 일 번이 아니구나.
우리 아무무 지금 붕대 날리고 싶어가지고 안절부절 중.
삼 번. 안절부절 안절부절 안절부절.
빗나감. <laughs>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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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내가 목두는 지금 없는데 말이야. 아이고 잘못 밀었다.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목?
지금 쓰면 되잖아.
안 맞을 것 같은데?
맞아, 맞아. 니달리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어, 맞았네?
뭐 맞네?
오, 맞았어, 맞았어, 맞았어.
이걸 맞네? 아이고 타겟팅이 갈렸고요. 좆됐어요. 오 형이 왔다.
뭐 왜 다 오는 거야?
아이.
좋아봐, 새끼야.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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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둘.
아, 야.
아, 이거 철학공 갖고 들어갔으면 세 다 잡았는데.
테크라프트.
철학공 딱 이백 원 모자라 그냥 갔더니. <laughs> 아무무 열심히 맞는 중. 아무무 열심히 맞는 중.
야. 우리 더블 탱커라고.
든든하다.
나의 나의 목둔이 울고 있다. 선생님, 그 너무 그냥 막 들어가시면 안 돼요. 생각은 하셔야 돼요.
아니,
아이.
하이.
Hi.
아무무 지금 막 지금 막 미칠 것 같은.
궁을 쓰고 싶은데 나의 나의 궁이 나의 궁이 나의 알이 울고 있다.
<laughs> 미칠 것 같은. 아무무 미칠 것 같은.
으아! 어, 쓰게 해줘야지 뭐.
아무무 지금 미칠 것 같은.
근데 궁 못 썼죠? 나의 궁? 내가 궁극의 마법이다. 좆됐네.
하리마, 너 중학교 때 한기태라고 기억나냐?
신문 토크 갑자기?
아니?
녹화 중인데?
어, 나는 나는
<laughs>
야.
나는 아는 것 같은데.
아, 녹화 중인가?
응. 아니야, 질 거야. 괜찮아.
해외?
그게,
아니, 어제 결혼했다고.
아, 뭐야?
와우. 흔한 일이네. 아니지. 혼자네? 이야, 대단하다. 어떻게 결혼을 할 수가 있지?
너네 아는 사람 중에는 같이 오버워치 했던 그 나르자리라고 아나?
응.
어,
기억나나?
응.
어, 어.
그 자리야 많이 했던 애?
어.
걔가 지난달에 결혼했고.
이야.
음.
어,
세훈이 친구는 결혼을 하는구나.
아, 섭섭하네. 섭주 안 보네.
넌, 너 누구 결혼하고.
누구랬으면 뭐 할 건데?
오버워치 같이 한 사람.
<laughs> 뭐 치냐?
오버워치 이 년? 쉽지 않네.
야.
나 쉽지 않다.
그 정도면 와.
가도 못 갔을걸? 광주에서 해가지고.
쉽지 않어, 쉽지, 쉽지 않지.
그냥 돈만 보내는 거지.
나르잘 그 사람 대학교 친구랬나?
아니, 너 중, 구리중 출신이야?
그치, 구리중 출신이지.
응.
오, 야.
오오오오.
나 납치당했어요. 어쩌면 좋아?
어, 근데 궁 좋았다.
어, 어쩌면 좋아?
아, 이거 창 맞았다.
어, 뭐야, 안 날라가죠?
날라가!
아니 아니 눌렀어.
네가 안 누른 거죠?
눌렀는데 저거 무엇이냐. 고양이가 빨려 들어가서 그런가. 거 거기 들어가지 말고 타워를 깨. 어.
<laughs> 너무 신났어.
원딜, 원딜 새끼가 우물다이바. 님네 원딜 트롤인데.
아니 고양이 한 마리 잡아서 뭐가. 어.
헤헤헤헤 신난다.
어, 이거 이기겠네? 이런.
예, 그분 예 결혼 축하드립니다. 예,
기태 씨, 아 한기태 씨 그 결혼 축하드립니다. 예.
예. 우리 오버워치 친구 결혼 축하드리고요.
행복하시고요. 예. 만수무강하십시오. 예.
언제적 오버워치 친구냐 진짜.
아, 야, 세훈아, 너 디아쓰리 해봤냐?
디아포?
이번 달?
이번 거.
아, 디아쓰리.
어.
어, 해봤어.
시즌이
어, 네, 태블막 나왔는데 구매 좀 눌러주세요. 불편해요. 라면 먹지 말고 빨리 구매 좀 눌러주세요.
시끄러워.
니, 니 불
아직 십 아니 짐에게는 십사 초가 남아있다. 네가 하든가 그리고.
이번 거 이상하던데?
불편하게 냅둬 그냥.
아니야.
이걸 팔아버리겠어.
이번 시즌 재밌던데?
어, 버바를 팔아버린다고?
아니 그 이상하다는 게 그게 이상하던데. 그냥
이기긴 이겨야지. 어쩔 수 없다.
그 뭐냐 그 균열 안 돌고 밖에 돌아서 들어가는 게 더 낫던데.
<laughs> 나 디아포는 디아포는 나 별로 하지도 않았는데 망해버렸더라 이거. <laughs> 존나 <laughs> 망해버렸어 그냥.
그러니까 한번 해야 되는.
그 밖에서 도는 던전이 좋은 게 그 현상금 재료를 거기서 줘가지고 현상금 돌표
그니까. 응.
야, 쟤는
오,
또 재료도 훨씬 많이 주고
와우.
어?
던전보다.
엄청 많이 주더라고.
어, 엄청 많이.
십오
이거는 다 잡았다.
근데 근데 보석 엇갈리면 대금 가야 돼.
단이 한 열여섯 개?
온다. 오, 야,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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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ta.
아!
아 벤타다.
아, 못 뺏었다.
Nice.
아, 못 뺏었어.
야, 안 치려고 개 노력했다.
제리가, 제리가 스킬 다 박는 거 봤다, 나는.
저 못났다.
진짜 못났다, 진짜.
아주 못났네. 아 추하네요.
축하한다.
저, 저 열병 걸리네. 저거 와가지고 게임하고 있는데 그 펜타 주기 싫다고.
오메, 오메데또.
아유.
에휴.